안녕하세요. 문화로 세상을 보는 똘레랑스입니다. 오늘은 주식의 역사와 현대사회에서의 주식의 영향을 인문학적 관점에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이 없는 자본주의를 상상해 보셨나요? 주식은 현대인들의 자산 증식 수단이자 기업에게는 투자금을 모아 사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소중한 금융 시스템입니다. 주식으로 울고 웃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주식을 소위 합법화된 도박장이라고까지 비꼬는 사람들도 있죠. 또한 주식으로 정당하지 못한 돈을 벌고자 하는 그릇된 욕심에 주가 조작 등 범죄의 매개가 되는 경우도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주식은 현대인의 희로애락과 욕망이 가득한 투기의 장으로 변질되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가 흔히 인식하는 것보다 주식은 훨씬 큰 역사적이고 사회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주식이라는 금융 시스템이 없었다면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여러 물질 문명의 혜택도 없었으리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렇다면 주식이 어떤 이유로 이러한 중요성을 가지는지 주식이 탄생했던 역사적 사실로부터 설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에 대한 최초의 기록은 로마 제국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유럽과 아시아, 아프리카 곳곳에 식민지를 개척했던 로마 제국은 새롭게 정복한 지역을 개발하기 위한 자본이 필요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각 지역에 개발 회사를 세워 시민들의 투자금을 모으는 방식으로 주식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주식 발행, 배당 수익 배분, 주식 보유에 따른 경영권 참여 등 현대적 의미의 정교한 주식 시장이 형성되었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었죠. 공식적으로 문서상에 나타난 주식시장이 형성된 것은 십육, 십칠 세기 영국과 네덜란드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두 나라는 공통적으로 부족한 자원과 인구로 인해 국력을 신장시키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죠. 따라서 이들은 바다를 통해 세계 무역과 패권을 거머쥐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바다로 진출하는 일은 당시 부족한 기술력과 항해술로 인해 많은 위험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배를 건조하는 일과 항해사를 훈련시키는 일, 중국이나 인도에서 물건을 사오는 일과 연약하고 예민한 물건들을 안전하게 유럽으로 가지고 오는 일 등은 많은 돈이 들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만약 인도나 중국으로의 항해가 성공하여 유럽으로 돌아왔을 때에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아시아로부터 들여온 온갖 진귀한 향료, 옷감, 도자기 등은 당시에도 유럽인들이 사랑하던 물건들이었으며 높은 가격으로 인해 돈이나 사회적 권력이 많은 지배층을 위주로 소비되던 물건들이었죠.
유럽의 항구에 다다른 순간 이들 물건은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습니다. 따라서 영국과 네덜란드는 원거리 항해의 위험을 무릅쓰서라도 바다로의 무역로를 개척하기 위해 노력했죠. 하지만 문제는 항해와 무역을 운영할 자금이 부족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당시 나무로 만든 배로 망망대해를 헤쳐나가는 작업은 엄청난 위험 부담을 감수해야 하는 일이었죠. 자금 부족과 위험 부담 발생은 항해를 통한 세계 무역의 주도권을 원했던 두 나라에게 치명적인 장애물로 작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민간 영역으로부터 자본을 모으는 일과 위험 부담을 분산시키는 작업이 뒤따라야 했습니다. 따라서 영국과 네덜란드는 각각 천육백 년과 천육백이 년에 동인도 회사를 차리고 항해에 필요한 자본을 구축하기 위해 투자자를 끌어들이기 시작했습니다. 투자자들에게 발행한 주식은 세계 최초의 주식시장을 연 셈이었으며 투자자들에게는 회사의 수익에 따라 배당금이 부여될 것이 약속되었죠. 가령 투자자의 입장으로서는 항해 열 번 중 절반을 실패하더라도 나머지 절반이 성공한다면 그동안의 실패를 만회하고도 남을 만큼의 이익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던 종잣돈은 개별적으로 흩어져 있을 때는 아무런 능력이 발휘되지 않았지만 주식을 통해 모인 종잣돈은 항해에 필요한 각종 재원을 마련하는 데 요긴하게 쓰이게 되었습니다. 즉 주식의 일 차적인 목적은 사업에 필요한 자본을 모으는 일에 집중되었던 것이죠. 동인도 회사의 사업가들은 주식을 발행하여 회사의 지분을 투자자들에게 배분하는 대신 대규모의 자본을 모을 수 있었고, 이는 영국과 네덜란드가 당시 해상무역을 양분하는 데 일 등 공신으로 작용하였습니다. 자본의 집중과 더불어 해상무역이 활발해지기 위해서는 위험 부담의 최소화가 이루어져야 했습니다. 문제는 당시 항해 기술로는 난파되거나 조난되는 일이 비일비재했으며 이러한 이유로 아까운 생명을 앗아가는 일뿐 아니라 투자된 돈을 날리게 되는 일이 흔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항해의 위험 부담이 크다면 아무리 항해의 성공으로 큰 돈을 번다고 해도 나머지 항해에서 투자된 돈이 고스란히 바닷속으로 가라앉을 일을 우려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주식은 자신이 투자한 만큼의 회사 지분과 책임을 부여하게 됨으로써 항해 실패의 위험 부담을 분산시키는 효과도 거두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는 기존의 보험제도와 더불어 항해 실패의 손실을 분산시키고 최소화함으로써 항해사들과 사업가들이 보다 과감한 투자를 감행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하였습니다. 만약 주식과 같은 자본 결집과 위험 분산의 수단이 없었다면 십육 세기의 세계 무역 항로 개척은 지지부진했을 것이며, 이는 우리가 현재 보고 있는 역사적 흐름과는 사뭇 다른 결과를 낳았을 것입니다.
이렇듯 주식은 십육 세기 이전부터 이어져온 유럽의 해양 진출을 가속화시켰다는 점에서 역사적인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의 좋고 나쁨을 떠나서 분명한 사실은 현재 우리는 주식이 활짝 열어놓은 세계 무역 시스템과 제국주의, 그리고 자본주의 생산 시스템과 세계화된 현대사회라는 역사적 흐름의 영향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식은 비단 과거 대항해 시대가 가져온 변화의 속도뿐만 아니라 현대사회에서 여전히, 아니 과거보다 더 빠른 속도로 우리의 삶을 바꾸고 있습니다. 주식이 없었다면 과거의 동인도 회사뿐만 아니라 현대 세계의 기업들도 사업에 필요한 자본을 조달하는 과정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을 것입니다. 현대 기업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경쟁 기업보다 더 뛰어난 생산성과 품질 개선을 이루어야 하며 이 과정에서 필요한 기술과 연구개발은 결국 얼마나 큰 규모의 자본을 공급할 수 있느냐로 결정됩니다. 우리가 지금 즐겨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과 컴퓨터 소프트웨어, 그리고 가까운 미래에 더욱더 상용화될 것으로 기대되는 전기 자동차와 에이아이 기술도 결국 주식으로 모인 자본이 기술 개발과 연구 활동을 뒷받침하고 있기에 나올 수 있었던 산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개발의 잠재력을 갖춘 기업에게는 대중의 신뢰와 기대가 더 커지게 되므로 더 많은 주식이 거래되며 이는 그대로 이들 기업의 높은 주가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애플과 아마존, 테슬라나 구글과 같은 세계 유수의 아이티 기업들은 그동안 쌓아놓은 기술 개발과 성장 잠재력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과거와 비교할 수 없는 주식 가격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주식은 현대 자본주의의 불쏘시개이자 기술 개발을 통해 인류의 역사를 변화시키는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가 조작이나 작전주 모의와 같은 주식 관련 범죄는 분명 척결돼야 하지만 인간의 욕망을 적절히 체계화하면서 산업과 기술 발달에 필요한 자본의 응집을 이루는 주식의 역할은 분명 곱씹어봐야 할 영역으로 생각됩니다. 오늘 똘레랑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날 것을 약속드리면서 아, 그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